계속해서 다음 소식입니다. 유럽 등 해외에 나가면 각양각색의 지붕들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이렇게 세계 각국 지붕에 어울리는 다양한 기와를 생산해 사십여 개국에 수출하는 업체가 있습니다. 이 업체의 성공 비결을 터닝포인트 투미닛에서 황상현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독일 슈투트가르트의 고풍스러운 건물의 빨간 지붕이 인상적입니다. 우리에겐 낯선 모습인데 이렇게 지붕에 쓰이는 기와를 만들어 세계 시장 공략에 나선 지역 기업이 있습니다. 이게 금속기와인가요?
네, 갈바륨 철판으로 만들어진 금속기와입니다.
어디에 쓰이나요?
그 소형 주택이나 대형 아파트 지붕에 시공하는 겁니다.
이 공장의 사무실입니다. 기와를 만드는 공장이라고 믿기 어려울 만큼 세련된 모습입니다. 해외 바이어들을 놀라게 하기에 충분한데요. 세계 최고가 되겠다는 이 업체 대표의 의지가 바탕에 깔려 있습니다. 이천이 년 열 평짜리 컨테이너에서 시작한 이 업체는 이천오 년 많은 빚을 내서 공장을 확장하고 설비를 대폭 늘립니다. 이른바 미래를 본 선투자입니다.
스릴 만점이었습니다, 사실은. 그 도전을 한다는 거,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그런 도전을 한다는 자체가 상당히 스릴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 년 뒤 박서정 대표의 전망은 적중했고 일본 등 해외 빅바이어들이 몰려들기 시작해 지금은 사십여 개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작년도까지 삼십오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었는데 올해는 한 열 개국이 더 늘어난 상태고, 그래서 전 세계 사십오 개국에 지금 수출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때부터 기와를 만들어 온 그녀가 생각하는 세계 시장 공략의 핵심은 기술력이며 그녀에게 가격 타협은 없습니다.
세계 최고 브랜드인 뉴질랜드의 업체와 비교해서 거의 격차가 없고 그 오히려 기술력을 따라잡았다고 자부합니다.
한번 타협을 하면은 계속 말려 들어가게 돼 있고 또 어쩔 수 없이 품질에 손을 대야 되기 때문에 저희들은 가격을 타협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다른 시장을 개척하는 방향으로.
한발 앞선 과감한 투자와 품질에 대한 고집이 있었기에 세계의 모든 건물은 지붕이 있고 그래서 우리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는 박 대표의 말은 큰 울림을 갖습니다. 터닝포인트 투 미닛 황상현입니다.